자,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십일월 구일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휴먼님 대 해방해방부대님이고요. 어, 해방해방부대님은 해방군, 그리고 휴먼님은 악령군 하셨습니다. 자, 맵은 비디오 대회 맵이고요. 그 다음에 악령군은 시작하자마자 해골전사 한 마리를 뽑아서 정찰 보내고 좀비 두 마리 뽑았고요. 그 다음에 바로 멀티 갑니다. 데몬을 뽑고 계시네요. 그렇다면 아각전 하면 됩니다. 좀비 대사인. 저 대사가 간 큰 새끼여로 들리는데. 악대악은 빨리 상대방의 위치를 파악하고 빨리 그 입구를 틀어막아야 됩니다. 상대방의 입구를 틀어막아서 못 나오게 해야 됩니다. 아각전이 원래 보기에는 노잼일 수밖에 없는 게 서로 레벨업 안 하고 그러다 보니까 서로 좀비를 뽑을 수밖에 없어요. 서로 방어전을 할 수밖에 없고. 아각전은 진짜 피곤합니다. 그건 재밌음. 좀비 없이 원을 금지하면 재밌음.
자, 영전사가 아니라서 좀 빈약할 수 있거든요. 약간 해도 이 영전사가 아니면 죽습니다. 영전사였으면 살았겠죠. 격투가가 영웅이었네요. 자, 이렇게 되면 데몬이 계속해서 나오고, 좀비와 데몬 조합은 영전사 하나만 있으면 해결됩니다. 막말로. 네, 영전사가 없고 영웅 격투가라서 지금 큰 의미 없고요. 자, 힐해줘야겠죠? 예, 영전 있었으면 뚫렸어요, 진짜. 영전 하나에 성명서 가득 채우면 뚫립니다. 그냥 일반 전사라서 안 뚫리는 거지. 자, 데몬 세 마리. 성명서 위험하죠? 화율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저게 영전사 있으면 진짜 안 됩니다. 별짓을 다 해도 안 되더라고요. 영전 있으면.
아이고 죽었네요. 데몬이 지금 다섯 마리죠. 다섯 마리면 셉니다. 계속해서 데몬 나오고 있죠. 여섯 마리. 지금 기사 떠야 될지 싶은데 기사사대 마법사, 기사사대 마법사만 떠도 배리어 돌고 나오면 실망하네요. 이렇게 원래 기사가 떠야 됩니다. 이렇게 컨트롤하기 힘들어요. 데몬이 여섯 마리나 있으면 상당히 강력합니다. 이게 마법사 여섯 마리라고 똑같은 거예요. 자, 지금 일단 멀티를 악령군은 세, 세 번째 계속 하고 있죠. 계속 데몬 나오고 있습니다. 좀비와 데몬을 계속 뽑아주고 있죠. 생각하기 위험하죠. 기사가 나오고 있고, 저 데몬컨 해줘야겠죠. 자, 펠릴 나오고요. 펠릴과 데몬 좋은 조합입니다. 아, 아직까지 기사가 안 뜬 게 레벨업도 안 하고 있고요. 너무 일 티어 유닛만 나오고 있는데 이거 안됩니다. 일 티어 유닛 갖고는 더 이상 안되고요. 마법사가 필요합니다. 참 안타까운 현상인데 이렇게 되면 레벨업만 계속해서 악령이 레벨업만 하거든요. 여덟 개 레벨업 상당하죠.
자, 멀티 다 날아가고 일 티어 가지고는 안됩니다. 자원은 많은데 멀티도 뺏기고요. 음. 글쎄요, 그냥 이거 데몬으로 그냥 다 러시를 가도 게임 끝납니다. 솔직히 말해 상황을 지금 같아서는 데몬만 가지고 러시 가도 게임 끝나요. 지지요. 고생하셨습니다. 한번 러시를 가보고 끝내시겠습니다. 이게 너무 초반만 생각하시니까 중간에 대한 대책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좀 안타깝습니다, 진짜. 네. 기사나 마법사가 없고 소환사가, 차라리 소환사가 됐으면 아, 아무것도 대책이 안 좋다 보니까 초반만 생각하니까 너무 중간을 위해서 염두에 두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고생하셨습니다.